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수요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도 은혜 충만, 말씀 충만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좀 긴 본문이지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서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하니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아, 오늘 이 시간, 어, 매주 이 시간에 우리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고요. 아, 지금까지 스물여섯 번에 걸쳐서 함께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이제 오늘은 아, 이 주제에 대해 마무리를 하는 최종적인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뭐 지금까지 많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세 가지 카테고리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선 십자가로 구원받은 사람이 예수님과 동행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성령님이 내주하심을 확신하고 그 성령님께 그의 삶을 내어 맡기는 사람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내 생각과 내 의지와 내 계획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서 이제 선교적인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그가 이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이제 오늘 마지막 시간으로 선교사처럼 살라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사실 선교사라고 하면 우리는 좀 고정관념이 있죠. 일상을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멀리 다른 나라에 나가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또 그곳에서 갖은 고생과 핍박을 겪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편견들이 우리에게는 있어요. 그러나 지금까지 우리가 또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일상에서 선교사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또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금 내가 거주하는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키는 존재, 그가 선교사라는 것이죠. 선교적인 인격과 선교적인 라이프 스타일로 뭐 그렇게 살면서 많은 고생도 하고 핍박도 받고 박해도 겪을 수 있겠죠. 그러나 늘 그런 건 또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선교적인 인격과 라이프 스타일로 살아가는 삶은 세상과 구별되는 삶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세상 사람들과 선교사의 삶은 달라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선교사처럼 살아라 라고 하는 이야기는 일단 기존의 고정관념 버리고 오늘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 것인가를 깊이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있는 그 삶의 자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킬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고민하고 실천하는 사람이 바로 선교사처럼 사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과거에는 아주 특별한 소수의 몇몇 사람들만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들을 선교사로 해외에 파송도 하고 뭐 이렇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젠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을 다 이미 선교사로 부르셨고 멀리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오늘 일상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 나라의 삶의 스타일로 세상 사람들을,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선교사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에서 선교사처럼 산다는 것 어떤 의미가 있는지 몇 가지를 좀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요. 우선 첫째로 우리가 선교사처럼 살려면 회심의 사건을 경험해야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은 유명한 바울의 회심 사건이죠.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바울은 회심하기 전까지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기만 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해서 예루살렘으로 잡아오고 성도들에 대한 위협과 살기가 아주 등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삼 절에 보시면 그날도 제자들에 대한 첩보를 가지고 교회를 급습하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던 길이었죠. 다메섹에 가까이 왔을 즈음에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비치고 들려오는 예수님의 음성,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 음성을 들으면서 아하, 예수님은 이단자이구나 라고 생각했고 이단자로 배척했던 생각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완전히 회심하게 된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까지 단지 그저 인간에 불과했다고 생각했는데 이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으로 완전히 돌아선 것이죠. 회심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자기 죄로 마땅히 죽은 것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제는 모든 인류의 죄를 담당하신 하나님의 죽음이다라고 하는 이 고백으로 회심하게 된 것이죠. 바울은 회심 이전에도 얼마나 열심히 있었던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영적인 무지 가운데 열심이 더해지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볼 수 없었고 결국 저 유대교의 앞잡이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 그 열심을 엉뚱하게 사용하고 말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다메섹에서의 회심 사건을 통해서 오늘 십팔 절에 보시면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졌다 그렇게 말씀하죠. 완전히 영의 눈이 열려지고 예수님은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확신하게 됩니다. 이십 절에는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라고 말씀하셔서 그동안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의 삶이 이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으로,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으로 삶의 방향, 삶의 목적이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 회심이란 이런 것입니다. 영적 무지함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도 못하고 예수님을 혹 믿는다 하더라도 세속적인 가치관과 세속적인 철학 혹은 종교적인 어떤 철학의 비늘이 그 눈을 딱 가로막고 있고 영혼을 덮고 있어서 올바른 진리를 보지 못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 영의 눈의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면서 영의 눈이 열려지게 된 것이죠. 진리를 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열심을 내던 것들이 지금까지는 다 하나님을 대적하던 것들이었는데 영의 눈이 벗겨지고 이제 비늘이 벗겨지고 영의 눈이 뜨여지고 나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삶의 목적, 삶의 방향이 변화되는 이것을 우리는 회심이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도 예수님을 믿기는 하지만 우리의 영적인 무지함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여전히 인간 중심적이었습니다. 인본주의적인 신앙생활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에게는 영적 회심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몰라서 회심이 아닙니다. 진리를 제대로 보지 못한 채 여전히 인본주의의 비늘에 눈이 가려진 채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영적 회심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의 영혼을 가로막는 인간 중심적인 가치관들의 비늘 같은 것들이 다 벗겨지고 하나님 중심으로 영적인 눈이 열려져야 하는 것이죠. 저에게 있어서 신학적인 회심은 바로 에베소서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인간 중심적인 관점에서 성경을 바라보고 가르쳤습니다. 세상의 성장주의, 세속적인 번영신학을 기반으로 교회의 부흥과 성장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착각하며 그렇게 부흥을 강조해 왔습니다. 아마도 저를 비롯해서 많은 목회자들이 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라면 세속적인 저 마케팅 기법이나 기업의 매니지먼트 이론들을 교회 사역에 도입하면서 세속적인 방식으로 목회를 해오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번영과 성장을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가르치며 교회 성장을 추구해왔던 신앙은 성도들의 내면의 영적 성숙에 전혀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많은 한국교회가 부흥하고 성장은 했지만 세상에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보다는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외면을 받는 결과를 낳고 말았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사태는 한국교회가 이제 세상의 근심거리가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죠. 그러던 중에 저의 경우는 에베소서를 읽으면서 성장주의, 번영신학의 인간 중심적인 비늘이 벗겨지고 하나님 중심적인 시각에 영의 눈이 뜨여지게 되었습니다. 만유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을 통일시키려는 하나님의 우주적인 비전을 갖게 되었고, 지금까지 인간 중심적인 목회에서 돌이켜서 하나님 중심적인 목회로 인간을 넘어선 만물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만유 구원의 비전에 헌신하는 목회로 목회의 방향이 완전히 돌아서게 된 것이죠. 저는 이와 같은 신학적 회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비전을 새롭게 발견하면서 새로운 목회에 대한 기대감에 가슴이 떼고 가슴이 설레이면서 지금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전과 동일한 가슴 설레이는 마음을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에베소서를 오십 도그라미 함께 읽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인간 중심적인 신앙생활에 영적인 비늘이 벗겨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중심의 새로운 신앙생활에 영의 눈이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의 마음의 평안, 우리의 삶에 주시는 위로와 축복과 번영과 성장을 위한 신앙생활을 해왔다면 이제는 나 중심에서 돌이켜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이 시대의 선교사로 살기로 결단하는 신앙적 회심의 역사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선교사처럼 산다는 것은 처음부터 완성된 선교사다움을 강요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신비와 기억과 선교를 통해 선교사가 되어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메섹으로 가던 사울을 만나실 때 제일 먼저 사울아, 사울아 하면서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지요. 이러한 부르심은 사실 이때 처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창세전에 그를 예정하시고 선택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에베소 말씀, 에베소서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 배웠던 것처럼 성부 하나님의 창세전부터의 예정하신 성자 예수님의 속량 곧 죄사함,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기업의 보증이 되시고 인쳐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사울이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하며 주님의 제자들과 교회를 향해 악한 일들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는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습니다. 그런데 창세전부터 영원전부터 그를 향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로운 선택하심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선택하심에 대해 선지자 아나니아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직접 알려주시는 것이죠. 십삼 절, 십사 절 말씀해 보시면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창세전부터 있었던 그 하나님의 예정하심과 선택하심에 대해 알 턱이 없었던 아나니아는 지금 눈에 보이는 바울의 그 살기등등한 모습, 교회를 대적하는 모습만 바라보며 우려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오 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하나님의 예정하심, 하나님의 선택하심, 예수님의 십자가 죄사함의 능력이 바로 이 사람을 위한 것이었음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니까 아나니아가 아멘 하고 순종한 것이죠. 그 아나니아를 통해서 안수를 받고 비로소 바울의, 사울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면서 그도 하나님의 예정하심과 하나님의 선택하심에 대해 아멘 하고 순종함으로 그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수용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하, 사울이 선교사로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게 된 것은 하나님의 예정하심과 그 놀라우신 선택하심의 신비에 대해 아멘 하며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사울의 선교사의 삶은 시작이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창세전부터의 선택하심, 예정하심과 선택하심과 부르심을 따라 우리를 부르셨을 때 우리가 아멘 하고 순종하고 그 놀라운 신비를 받아들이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역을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바울은 이렇게 그에게 일어난 놀라운 회심의 사건, 또 사울을 변화시킨 은혜의 사건을 가는 곳마다 기억하며 증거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 보면 동일한 회심의 사건을 간증합니다.
이십육 장에서도 동일한 회심의 사건을 기억하며 불신자들에게 간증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회심 사건 외에도 바울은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경험했겠습니까? 그 많은 사건들을 경험하고 그것을 다 성경에 기록할 수 없어서 아주 중요한 것만 설명을 했을 뿐일 것입니다. 그는 어쩌면 가는 곳마다, 복음이 전가되는 곳마다 그가 경험하고 그 받은 바 은혜, 기억하는 모든 것들을 사람들에게 간증한 것이죠. 그런데요, 이러한 은혜에 대한 기억과 그 기억을 끊임없이 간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선교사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러한 사도 바울의 기억과 간증은 선교사로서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그것을 계속해서 유지해가는 결정적인 능력이 되었던 것이죠. 구약의 이스라엘의 역사가 바로 이런 기억의 역사가 아닙니까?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한 설교인 신명기 말씀에 보면 가나안에 들어가더라도 하나님이 이 민족에게 행하신 이 놀라운 일들을 끊임없이 기억하라고 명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제사의 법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모든 절기는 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민족적인 은혜의 경험을 기억하는 것이 절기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든 제사와 절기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이런 모든 것을 통해 아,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민족적 정체성, 신앙적 정체성을 유지해 갈 수 있었던 것이죠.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은 엄청난 구원의 은혜를 이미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무슨 지금 당장 병고침의 능력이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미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바다 같고 강 같고 하늘의 별과 같아서 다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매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행하신 가장 놀랍고 신비롭고 은혜로운 구원의 사건을 기억하며 감사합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잊고 지냈던 은혜의 사건, 은혜인 줄도 몰랐던 것을 예배를 통해 다시금 은혜로 깨닫게 되고 그것을 기억하게 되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아하, 나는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구나, 신앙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고 그 정체성에 걸맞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은혜를 세상 가운데서 간증하고 자랑하고 증거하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선교사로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선교사로 살아간다는 것은 택하심의 신비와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그것을 증거하는 선교적 삶을 통해서 차츰차츰 선교사가 되어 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선교사는 이래야 해 라고 하는 완성된 선교사의 관념을 가지고, 아이고 나는 그런 선교사는 될 수가 없어, 내가 어떻게 감히 선교사라고 할 수 있겠어 생각하면서 사명에서 도망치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 지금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택하심의 신비에 감탄하시고 이미 베푸신 은혜 감사함으로 기억하고 기억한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면서 선교사의 삶으로 변화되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선교사처럼 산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선교사처럼 성경을 읽고 선교사처럼 기도하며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슨 말이냐? 말씀과 기도는 모든 성도, 특별히 선교사들의 능력의 원천이죠. 그런데 선교사님들은 성경을 어떻게 읽느냐? 단지 자신의 영적인 만족감을 위해서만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물론 자신에게 적용해서 자신의 내면을 가꾸고 영적으로 성숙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지요. 그런데 선교사님들은 이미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읽을 때 자신에게만 말씀을 적용하는 게 아니고요, 이웃과의 관계 안에서, 피조물과의 관계 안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을까 생각하며 성경을 읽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선교사처럼 성경을 읽는 성도는 단지 성경을 명상하고 묵상하는, 그래서 내면을 정화시키기 위해서만 성경을 읽진 않습니다. 구체적인 적용을 위해 읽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만 열심을 내기 위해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고 이제 구체적으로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일상의 삶 속에 어떻게 이 말씀을 적용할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 생각하며 성경을 읽는 것이죠. 피조 세계와 이 지구 위에, 지구를 위해 어떻게 하나님의 나, 말씀을 적용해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할 수 있을까 생각하는 구체적인 행동의 변화를 생각하며 성경을 읽는 것이죠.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눈을 감고 명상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이 세상의 상황 속에 구체적으로 적용되어서 세상 속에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도록 기도하는 것이죠.
그 뜻이 분별되었다면 이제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하도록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하면 그 다음에 일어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사명을 위해 헌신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선교사의 기도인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선교사처럼 성경을 읽고 선교사처럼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 우리의 이웃과 또 피조 세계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서 선교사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이 주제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에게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우리가 선교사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어디서든 나는 선교사다라고 하는 마음과 그런 각오와 그러한 태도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기쁨과 행복을 함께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오 주여, 우리에게 이제는 주신 말씀을 근거로 하여 선교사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지금까지 인간 중심의 신앙생활이 이제는 하나님 중심으로 회심이 있게 도와주셔서 어떻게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신비에 눈을 뜨고 항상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를 간증하는 삶을 통해 선교사로 되어져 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선교사처럼 성경을 읽고 선교사처럼 기도하며 그렇게 능력 있게 선교사로 살아가서 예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